정영택 목사의 나는 순례자 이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순례자는 광야를 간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광야로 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다. 과연 그 광야가 어떤 광야일까? 여러분들 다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광야로 갔다, 예수님이 광야로 갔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냥 가셨을까요? 여러 가지를 준비하셨겠죠. 그렇습니다. 이 광야를 가는데 준비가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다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나도 한번 이스라엘의 광야를 체험해야 되겠다. 그리고 광야에 갔다고 합니다. 나름대로 준비해서 물통을 가지고 또 조금 먹을 것 가지고 그리고 광야로 갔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물은 금방 떨어지고 밤에는 몹시 춥고 또 주변은 사납고 그래서 그만 탈진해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거의 죽게 되었는데 그래도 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서 구원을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광야에 가서 시험을 받으시는데 그 시험을 받게 되시는데 광야로 가시면서 가지고 계신 준비가 무엇이었느냐? 금식하셨다는 것입니다. 물과 먹을 것과 여러 가지를 잘 준비해서 가야 되는데 등산을 하려면 등산 장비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을 준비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40일 동안을 계시면서 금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이 세상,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장차 망할 세상이라고 하는 이 장망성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분과 제게 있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금식. 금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밥을 굶는 것일까요? 이것은 신앙의 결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셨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에게 시험이 옵니다. 여러분 40일 금식 기도를 했으면 뭔가 일이 잘 풀려서 우리 흔히 말하는 대로 술술 잘 풀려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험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 시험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배가 고프시니까 40일 동안 주리셨으니까 돌로 떡을 만들어라. 그런데 거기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40일 동안 금식 기도했는데 영적인 능력이 있는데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제 여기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문제가 있습니다. 광야로 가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끊임없이 닥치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떡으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그런데 떡으로만 살면 안 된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떡으로만 살면 안 된다. 떡이 있어야 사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자, 광야를 가는 우리들이 떡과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소위 뭐가 생깁니까? 이율배반이 생기는 거예요. 떡을 좋아하면 말씀을 등한히 하게 되고, 말씀을 좋아하면 떡을 또 문제 삼아야 되고, 떡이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떤 때에 이렇게 시험을 당하셨다고요? 금식하셨을 때. 이 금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밥을 먹는다 못 먹는다의 문제가 아니고 아주 단순한 것입니다. 그것은 목숨을 건 것이었다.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부끄럽게 고백할게요. 저 40일 금식 기도를 못 해봤어요. 일주일은 해봤습니다. 3일 해봤습니다. 야, 그런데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정말 배가 고픈데 눈만 감으면 먹을 게 지나가는 거예요. 짜장면이 왜 그렇게 맛있게 지나갑니까? 짜장면, 라면, 떡볶이 막 지나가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진짜 부끄러운 고백인데 미칠 것 같더라고요. 야, 이러다가 미치겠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40일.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40일 금식 기도를 하셨다고 하는 분들 계시면 존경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중심이 뭘까요? 목숨을 걸었다. 그렇습니다. 말씀, 믿음, 주님, 하나님, 여러분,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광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 세상 광야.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율배반이 있습니다. 많은 이율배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뭐가 됩니까? 시험이 됩니다. 미혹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말씀만, 하나님만, 하나님의 영광만, 이것을 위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과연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까? 여러분, 나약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는 믿음을 가진 순례자입니다. 험한 나그네 길을 갑니다. 우리 앞에 이율배반적인 것이 있어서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금식하는 믿음, 즉 굶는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위해서, 말씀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믿음, 이게 필요한 것입니다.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주일날 아침이 되면 갈까 말까 망설이고 그런 믿음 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달라고 하는 걸 얼마나 많이 달라고 그럽니까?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께 달라고 하는 것만큼 내가 그만큼 더 진실합니까? 기도합니까? 그런 헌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것입니다. 이것이 광야를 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결단적인 믿음으로 이 광야 생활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